사죄하라! 사죄하라! 사죄하라!
구멍가게만도 못합니다. 책임도 의무도 아무것도 없습니다.
제 일상 속에서 쿠팡이 너무 편리해서
대한 빠질 수가 없는 거죠.
빨리 빼세요, 빨리 빼세요, 저쪽으로 빼세요. 악으로 깡으로 버티는 거예요.
혁신이 아니라 결국은 노동자들의 생명을 갉아먹는
태아 생명 다 죽인다. 낙태 약물 처리하라.
It's extremely safe and extremely effective.
눈치 보기의 결과가 이 임신 중지 약물을 도입을 지연시키고.
낙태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솔직히 이게 불법인지 합법인지도 잘 모르는. 우리는 낙태는 안 한다, 윤리다, 직접 알아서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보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.